삼국지를 3번 이상 읽지 않은 이와는 상대를 하지 말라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삼국지는 동양 최고의 고전이자 필독서로 자리매김하고 있지만 차마 읽어볼 엄두가 나지 않는 소설 삼국지. 그런데 왠지 한번 읽은 이들은 덕후가 되는 것 같은 소설이기도 한데 실제로 삼국지 게임과 드라마가 큰 인기를 끌기도 하고 여러 미디어나 유명인들이 자주 삼국지를 인용하기도 하고 도원결의, 삼고초려, 난공불락 등 한 번쯤은 들어본 유명한 고사성어들이 태어난 배경이기도 하니 안 보면 안 될 것 같은, 모르면 무식해 보일 것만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죠. 아이의 독서를 고민하시는 부모님들도 삼국지를 한 번쯤 고려해 보셨을 텐데요. 실제로 삼국지는 한 번 읽으면 얻는 것도 많은 책입니다. 삼국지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물들과 다양한 인간관계를 통해 실질적인 교훈을 얻기도 하고 치열한 전투 과정에서 보여주는 전략을 통해 지혜와 결단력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한번 읽어놓으면 절대 손해는 안 보는 소설 삼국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삼국지를 처음 읽는 어린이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핵심 글만을 뽑고 물 흐르듯 이해하기 쉽도록 그림까지 넣은 처음 읽는 삼국지를 10분 만에 읽어드릴게요.
삼국지는 이름 그대로 삼국시대의 역사가 담긴 소설입니다. 중국 대륙에는 25년에 성립된 후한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후한의 황제인 영제는 나라를 제대로 돌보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탐욕스러운 환관들의 횡포로 백성들의 삶은 점점 나락으로 가고 있었죠. 그러니 나라 곳곳에서 불만을 품은 사람들이 늘어났고 이는 크고 작은 반란으로 이어졌는데요. 그리하여 몇몇의 영웅들이 세상을 바로잡고자 새로운 나라를 세웠으니 바로 조조의 위나라, 유비의 촉나라, 손권의 오나라입니다. 이들은 약 40년간 서로 경쟁을 하게 되고 이 시대를 세 나라가 맞서 있다는 뜻에서 삼국시대라고 합니다. 삼국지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하고 후반부엔 주인공이 바뀌기도 하지만 명실상부 삼국지의 주인공이라 하면 유비입니다. 유비는 정의롭고 공정한 인물로 훗날 촉을 세우는 인물인데요. 한나라 왕실의 후손이지만 어린 시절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어렵게 생활하던 유비는 힘든 현실에도 불구하고 가슴에 큰 뜻을 품고 있었죠. 그러던 중 나라의 위기가 발생하자 관우, 장비와 뜻을 합쳐 군대를 만듭니다. 관우는 무예 실력이 뛰어난 장수로 용맹하고 의리가 있는 인물입니다. 관우는 유비와 의형제를 맺고 그를 평생 모셨는데 그의 의리와 충성심 그리고 용맹함 덕분에 관우는 중국에서 신으로 숭배될 정도로 존경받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장비는 체격이 좋고 용맹한 장수입니다. 유비 삼형제 중 막내로 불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혈질의 성격 때문에 가끔 문제가 발생할 때도 있지만 사실 마음이 어린아이처럼 여린 인물이기도 합니다. 방랑하던 자신을 거두어준 유비를 평생 아버지처럼 모십니다.
조조는 냉철한 성격에 군사적 능력이 뛰어난 인물입니다. 훗날 위나라를 세우는 인물이기도 하죠. 그는 20살 무렵 벼슬길에 올랐는데요. 당시 조조는 나랏일에 관심 없는 황제와 환관들의 횡포를 자주 목격했습니다. 조조는 환관 집안의 양아들이었지만 환관이라고 해서 편을 들어주지는 않았습니다. 오직 국법에 따라 환관들을 대했죠. 결국 환관들의 모함을 받아 벼슬을 내려놓게 된 조조는 고향으로 돌아가 뒷일을 도모하게 됩니다. 동탁은 삼국지의 시작을 연 악인의 대명사입니다. 십상시의 난이 일어나자 꼭두각시 황제를 옹립하고 조정을 장악해 정권을 잡습니다. 이 외에도 손권, 제갈량, 여포, 사마의 등 현대에도 유명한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하여 소설의 재미를 이끌어갑니다. 후한 말기 태평도라는 종교가 등장했습니다. 이 종교를 만든 장각은 부적으로 병을 치료한다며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죠. 세상이 너무 혼란스러운 탓일까 장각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184년 장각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머리에 누런 두건을 두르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를 황건적의 난이라고 합니다. 이에 놀란 조정에서는 황급히 젊은 장수를 소집하였는데요. 이 소식은 유비가 살고 있는 탁현에도 전해졌습니다. 힘을 합쳐 자신들만의 군사를 만들기로 뜻을 모은 유비, 관우, 장비 세 사람은 의로서 서로에게 형제가 되어주기로 복숭아밭에서 맹세했습니다. 여기서 비롯된 고사성어가 바로 도원결의입니다. 그리하여 유비 삼형제와 조조, 손견 등의 활약으로 전국을 혼란으로 몰고 갔던 황건적의 난은 성공적으로 진압됩니다. 국정농단의 아이콘 십상시라고 들어보셨나요? 후한말 황제를 쥐락펴락하며 권력을 멋대로 휘두르는 10명의 감찰관을 십상시라고 불렀는데요. 이들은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관리를 내쫓고 백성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거두어들이는 등 횡포를 일삼았죠. 그러던 189년 황제인 영제가 세상을 떠나고 십상시는 누가 황제의 뒤를 이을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영제에게는 어린 두 아들 변과 협이 있었는데 십상시는 죽은 후궁의 아들인 협이 편이었으나 하왕후의 오빠인 대장군 하진은 변의 편이었죠. 장군 가운데 가장 높은 관직을 가진 하진을 경계하던 십상시는 하진을 죽이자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이 소식은 하진의 귀에도 들어가고 하진은 조카인 변을 황제로 세운 뒤 군대를 이끌고 십상시를 비롯한 환관들을 공격했습니다. 위기를 느낀 십상시들은 하태후에게 달려가 목숨을 구걸합니다. 일단 목숨을 건진 환관들은 권력을 되찾을 날을 꿈꾸며 하진의 가족들에게 금은보화를 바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진은 다시 한번 환관들을 없애려 지방에 있던 동탁을 부르는데 동탁이 환관들을 죽이러 낙양에 온다는 소문이 퍼지자 목숨이 위태로워진 십상시는 또다시 하태후에게 달려가 애걸복걸합니다. 하지만 십상시는 검은 속내를 감추고 있었습니다. 하태후가 하진을 궁으로 부르면 오히려 하진을 죽일 생각이었죠. 방심했던 하진은 결국 죽임을 당했고 이에 분노한 병사들은 궁으로 쳐들어와 닥치는 대로 환관들을 죽였습니다. 이날 수천 명의 환관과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이를 십상시의 난이라고 합니다. 한편 하진의 부름을 받고 뒤늦게 낙양에 도착한 동탁. 그런데 하진은 이미 죽어있다?
빠르게 상황을 파악한 동탁. 이제 살 길은 황제 곁에 머물며 점수를 따는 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동탁은 고작 9살임에도 대범한 진류왕을 새로운 황제로 모시려고 하는데 그때 동탁을 막아서는 한 사람. 그는 신하 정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무예로 유명한 여포가 있었지요. 여포의 무시무시한 창 솜씨에 패배한 동탁은 일단 후퇴하는데 동탁은 포기하지 않고 여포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 방법을 고민합니다. 그리곤 여포에게 그 유명한 명마 적토마를 선물하죠. 한눈에 뿅 간 여포는 동탁의 편에 서기로 하니 여포를 얻은 동탁은 이제 무서울 것이 없었죠. 동탁은 결국 자신의 계획대로 새 황제를 세우고 스스로 승상이 되어 나라의 권력을 거머쥐게 됩니다. 그렇게 권력을 잡은 동탁은 날이 갈수록 포악해져 갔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조조는 칠성보도라는 보검으로 동탁을 없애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동탁의 옆을 지키고 있는 무시무시한 여포. 조조는 한 가지 꾀를 냅니다. 일부러 노쇠한 말을 타고 동탁의 집에 늦게 도착한 것이지요. 동탁이 늦게 온 것을 탓하자 조조는 말 때문이라며 변명합니다. 그러자 동탁은 여포에게 새로운 말을 가져오게 합니다. 이제 여포가 자리를 비운 틈을 타 동탁을 없애려던 조조. 칼을 꺼내 동탁의 뒤를 찌르려던 그 순간 거울에 비친 조조를 동탁이 발견합니다. 망했나 싶었지만 순간의 기지를 발휘한 조조는 위험한 순간을 벗어납니다. 빠져나오는 데는 성공했지만 쫓기는 신세가 된 조조. 어느 날 여백사의 집에 묵게 되는데 여백사가 잠시 집을 나간 사이 조조는 문 밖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 배신감을 느낀 조조는 오히려 자신이 그들을 먼저 죽이기로 합니다. 결국 밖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죽인 조조. 하지만 알고 보니 그 말은 모두 오해였죠. 급하게 현장을 떠나는데 집으로 돌아오고 있던 여백사와 마주칩니다. 그리고 여백사마저 단칼에 죽여버리죠. 조조는 자신이 세상 사람을 배신하여도 세상 사람이 나를 배신하게 둘 순 없다 는 말을 남기고 떠납니다. 자신의 목적을 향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달려나가는 조조의 모습, 여러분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처럼 삼국지에 담긴 다양한 사건, 다채로운 인물들을 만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인문학적 사고력과 통찰력을 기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수많은 등장인물과 어려운 중국지명, 관직 때문에 아직도 삼국지를 읽기 꺼려하는 분들이 있다면 처음 읽는 삼국지를 추천드립니다.
소설가 이문열 선생님이 재해석하고 평역한 삼국지를 바탕으로
생동감 넘치는 그림과 글로 구성되어 있기에 삼국지를 처음 읽는 사람도 쉽고 재밌게 읽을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처음 읽는 삼국지 영웅과의 만남 편이었습니다. 다음엔 어떤 책을 읽어드릴까요?